1번 8명의 친구가 원탁에 둘러앉는 강보의 수 7팩이죠. 4번. 자, 2번 2H3은 뭐 4C3이랑 똑같죠. 4C1이니까 1번. 자, 3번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5제곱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 개수. 그럼 이 항은 결국에 A의 몇 제곱, B의 몇 제곱, C의 몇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각각은 뭐 0에서 5까지 되겠죠. 그러면 이건 결국에 3H5랑 같을 거고, 3H5는 7C5, 7C2랑 같죠. 그래서 답은 4번. 자, 4번. 그래서 자, 전체 경우의 수는 20개인데 10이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 있으니까 답은 2번. 자, 5번 n의 세제곱 더하기 n, n-1을 곱해서 76이 되는 n의 값은, 이런 거는 뭐 3차 방정식 푸는 것보다 숫자 때려 맞추는 게 편하겠죠. 76이니까 4 정도 넣으면은 맞네요. 그래서 답은 3번. 자, 6번 2x-3y의 역제곱에서 자, x 4제곱 y제곱이 나오려면은 6C4, 2x가 4번 곱해지고 마이너스 3y가 2번 곱해지면 되겠죠. 그래서 6C4는 15, 16x 4제곱, 9y제곱이야. 그러니까 15 곱하기 16 곱하기 9, x 4제곱, y제곱 이렇게 계산하면은 이거죠. 그래서 답은 2번. 7번 A지역의 중학생은 그 4곳 중에 한 곳, B지역은 5곳 중에 한 곳을 배정한다. A지역 중학생 3명, 그러면 4의 세제곱이겠네요. 그죠? 3명, 그럼 5의 세제곱, 구하면 20의 세제곱이니까 8000. 답은 4번. 자, 8번 여학생 3명과 남학생 2명이 원형으로 둘러앉아 식사를 한다. 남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여학생 먼저 이렇게 앉혀볼게요. 앉히면은 여학생 3명을 원 식탁에 앉히는 거니까 2팩. 그러다가 여기 세 자리에 남학생 2명을 앉히면 되는 거니까 3 곱하기 2 하면 되겠네요. 답은 5번. 자, 9번 5개의 숫자 0, 1, 2, 3, 4를 한 번씩 써서 5자리 자연수 만들 때 확률. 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앞에 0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제 전체 경우에서는 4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인 거고, 짝수인 건 끝이 2로 끝나거나 4로 끝나거나 0으로 끝나면 되겠죠.
끝이 2로 끝나는 거는 0 들어가면 안 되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인 거고, 4도 마찬가지겠죠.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인 거죠. 그 다음 끝이 0으로 끝날 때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겠네요. 그죠? 이걸 다 더하면 얘는 뭐야? 18, 얘도 18, 얘는 24. 다 더하면 60. 그래서 60 하면 되는 거죠. 25, 8분의 5. 답은 3번. 자, 10번. 자, 기역 먼저 보면은, 자, NC0, NC1 더하기 쭉쭉 해서 NCN-1 더하기 NCN을 하면 2n제곱인 거죠. 근데 여기는 양변에 NCN-NCN을 이제 뺀 거죠. 그래서 얘는 2의 n제곱 빼기 1이니까 기역은 맞고, 니은은 똑같이 2NC0 더하기 2NC1 더하기 쭉쭉 해서 2NC2n까지 했으면 얘는 2의 2n제곱인데 그거의 절반이야. 그럼 여기 양변을 2로 나눈 거죠. 2의 2n 빼기 1제곱인데 2의 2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썼으니까 니은은 틀린 거고, 디귿은 이거 생긴 거 보니까 얘는 7 더하기 1의 6제곱을 전개한 식과 똑같은 거죠. 7 더하기 1은 2의 세제곱에 6제곱이니까 2의 18제곱. 디귿은 맞네요. 그래서 답은 3번. 11번 정육면체 모양의 36개 블럭을 해서 A에서 B까지 최단거리 가는 거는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3번, 위로 4번, 앞으로 3번. 결국에 오른쪽 3번, 위로 4번, 앞으로 이렇게 3번. 이 10개의 문자를 그냥 뭐 배열하는 방법에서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10팩을 3팩, 4팩, 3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4팩 먼저 나눠주면은 19, 8, 7, 6, 5만 남고 3팩, 3팩 계산해주면 되겠죠. 120 곱하기 35 하면은 73, 5, 4200. 답은 5번. 자, 12번 6개의 문자 스쿨을 일렬로 배열할 때 H가 왼쪽에서 홀수 번째. 자, H가 여기 오거나 여기 오거나 여기 오거나인데, 자, 생각을 해보면은 H가 여기 왔어. 그럼 나머지 S, C, O, O, L을 이 5개 일렬로 배열하면 되니까 5팩을 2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H가 여기 왔어도 나머지 5칸에 여기를 일렬로 배열해주면 되는 거고, H가 여기 왔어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곱하기 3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5, 4, 3, 2 나누고 3이야. 20 곱하기 9니까 180. 답은 3번.
자, 부등식 x겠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 이하를 만족시키는 의미하는 정수의 개수는, 자, 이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0일 때랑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나눠서 생각하면 되겠다. 그죠? 다 0일 때는 뭐 한 가지밖에 없을 거고 0, 0, 0인 거. 이거는 뭐 1, 0, 0이나 0, 1, 0이나 0, 0, 1 세 가지가 있을 거고, 2일 때는 이제부터 뭐 h 쓰면 되겠죠. 3h3, 3h4요. 그러니까 1 더하기 3 더하기 3h2, 그럼 4c2, 5c2, 6c2의 값이네요. 그죠? 그러면은 4, 32, 5, 4, 20, 6, 5, 30을 일어나니까 이렇게 해서 답은 35, 5번. 자, 14번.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5개랑 서로 다른 종류의 쿠키 3개가 있는데 4개의 상자에 남김없이 담을 때 사탕이 들어있지 않은 상자가 없도록 나눠 담는 경우. 자, 상자끼리는 구별하지 않고 쿠키가 들어있지 않은 상자가 있을 수 있다. 자, 그럼 사탕은 무조건 2개, 하나, 하나, 하나로 이제 나눠지는 거겠네요. 그죠? 그럼 2개 묶음될 사탕만 정하면 되니까 10가지. OC 하면은 일단 사탕은 2개, 하나, 하나, 하나로 나눠진 거고, 이 상자도 그런 구별이 되겠죠. 그래서 이 4개의 상자에 쿠키 3개를 넣는 경우의 수, 4 곱하기 4 곱하기 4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64 곱하기 10, 640. 답은 5번. 자, 15번. 3, 4, 5, 6, 7, 8, 7, 10, 10. 그래서 소수가 나온 사건을 A. 그럼 A는 3, 5, 7, 11이라는 거고, K의 배수가 나온 사건을 BK. 그럼 예를 들어서 B2는 그러면 4, 6, 10, 12 이런 거겠죠. 그래서 2 이상 6 이하의 모든 자연수 K의 값은 뭐 써볼까요? 3, 6, 12. B4는 4, 12. B5는 5, 10. B6은 6, 12야. 이 중에서 A랑 배반 사건이 되려면 교집합이 없어야 되니까 3 들어간 거 안 되고 5 들어간 거 안 되고 끝났네요. 그래서 K가 2, 4, 6 더하면 12. 답은 5번. 자, 16번. 키가 모두 다른 5명을 일렬로 나열할 때 왼쪽부터 두 번째 서는 사람이 자신과 이웃한 다른 키가 작을 확률은, 자, 전체 확률은 일단 5팩인 거고, 왼쪽에서부터 두 번째 서는 사람이 자기 자신과 이웃한 두 명보다 키가 작아야 된대. 우리 다 사람을 1, 2, 3, 4, 5라고 해보고 키 순으로 해보고요. 키가 작을 확률. 그럼 여기 뭐 4나 5는 들어오면 안 되겠죠. 4나 5는 들어오면 안 돼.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는 1, 2, 3 중에 하나야. 여기 1이 서 있거나 키가 두 번째로 작은 사람, 키가 세 번째로 작은 사람이 서는 경우밖에 안 되겠죠.
자, 여기 키가 1인 사람이 섰어. 그러면 뭐 아무렇게나 써도 상관없으니까 경우의 수는 4팩인 거고, 여기 2번이 섰어. 그러면 1이 여기나 여기 오면 안 되고 1이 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아니면 여기야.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1이 만약에 여기였으면은 나머지 3, 4, 5가 여기 세 자리 자유롭게 쓰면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1이 여기 왔어도 나머지가 자유롭게 쓰면 되는 거니까 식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3이 두 번째야. 그러면 내 양옆에는 4, 5가 오거나 5, 4가 오거나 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 1, 2는 뭐 1, 2 오거나 뭐 이렇게 1, 2 와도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4, 5가 무조건 여기 두 가지, 1, 2도 무조건 여기 두 가지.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24 더하기 12 더하기 4 다 더하면 40. 그래서 120분의 40이니까 3분의 1. 답은 3번. 자, 17번 합집합 X의 1, 2, 3, 4에 대해서 치역의 원소의 수는 3개야. 그럼 1, 2, 3, 4, 5가 있고 1, 2, 3, 4, 5가 있는데, 이 가는 게 일단 대응될 원소 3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5C3인 거죠. 5, 4, 10, 10가지인 거고, 임의원소 AB에 대해서 B가 더 크면 함수 B의 값이 더 크거나 같대. 자, 그럼 예를 들어서 1, 2, 3으로 대응될 건데 1, 2, 3, 4, 5가 1, 2, 3에만 대응될 거고 대응되는 순서는 이거래. 자, 그럼 우리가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1, 2, 3이 5번 나올 건데, 자, 이렇게 나오면 F1이 1, F2가 이거, F3, F4, F4 이렇게 5개, 이 1, 2, 3 3개를 5번 쓰면 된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대응되는 경우의 수는 결국에는 3H5랑 같은 건데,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뭐 두 개만 대응되는 경우가 있겠죠. 여기서 뭐 1, 2, 1, 2, 뭐 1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빼줘야 되는데, 자, 우리 두 개만 대응되는 경우는 2H5인데 다 1, 2에 대응되거나 다 2, 3에 대응되거나 다 3, 1에 대응되는 경우 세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 다 1에 대응되는 경우가 여기, 다 2에 대응되는 경우가 여기 있을 거고, 여기서도 다 2에 대응되는 경우, 다 3에 대응되는 경우, 여기서 다 3에 대응되는 경우, 다 1에 대응되는 경우가 다 지금 중복으로 빠졌죠. 우리 지금 다 하나씩만 대응되는 거는 한 번씩만 빼줘야 되는데, 응? 지금 다 두 번씩 빼줬어. 그럼 이게 3을 다 1에 대응되는 경우나 다 2에 대응되는 경우, 다 3에 대응되는 경우 하나씩을 더해줘서 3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7C5, 7C2 빼기 3 곱하기 6C5, 6 더하기 3, 7, 6, 42, 21 빼기 18 더하기 3, 6이야. 그래서 10 곱하기 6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
자, 18번 두 학생이 뭐 이런 값을 구하고 있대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식을 보면, 자, R 곱하기 10CR은 자, 우리 이런 식이 있었죠. R 곱하기 NCR은 N 곱하기 N-1CR-1. 자, 이걸 이용해서 구하면은 가는 10이 나오고 나는 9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밑에 거를 보면은 이 식을 보면은 10 곱하기 9C0 더하기 10 곱하기 9C1 더하기 쭉쭉 10 곱하기 9C9야. 이거 10으로 묶으면 9C0 더하기 9C1 더하기 쭉쭉쭉 가서 9C9가 되니까 10 곱하기 2의 9제곱이야. 얘가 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다 풀었으니까 넣어보면은 10분의 <clears throat> 10 곱하기 2의 9제곱 더하기 9, 512 더하기 9니까 521. 답은 4번. 자, 19번 x가 이거고 a는 이거야. A는 2의 1제곱 더하기 1, 2의 2제곱 더하기 2, 이렇게 다 써볼게요. 그 다음에 b는 5, 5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임의로 택해서 더해서 3의 배수인 경우. 자, 우리가 3의 배수인 경우를 알아보려면 얘네 원소들을 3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를 가지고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자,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얘네는 <clears throat> 이 뒤에 플러스는 좀 나중에 생각해보고, 일단 이 2의 거듭제곱일 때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자, 이런 건 어렵지 않아요. 2니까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고, 4니까 1이고, 8이니까 2고, 16이니까 1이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계속 이제 숫자가 커질수록 생각을 해보면 나머지만 생각해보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2인데 여기다 2를 곱하면 4니까 그 나머지가 1이 되겠죠. 또 1인데 곱하기 2를 했을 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겠죠. 이렇게 계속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 1, 2, 1, 2, 1 이렇게 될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뒤에 이제 플러스가 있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나머지가 2인데 1을 더했으니까 나머지는 0이고, 여기도 2인데 2를 더했으니까 나머지가 0이고, 2인데 여기는 그대로죠. 1인데 4를 더했어. 5잖아요. 그죠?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인 거고, 얘도 2인데 5를 더했어. 그럼 7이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이야. 1인데 6을 더했으니까 3으로 나머지는 그대로 1이고, 자, 2인데 7을 더했어. 9가 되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는 0이고, 1에 8을 더했어. 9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는 0이고, 2인데 9를 더했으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는 그대로 2인 거죠. 자, 이렇게 똑같이 B의 원소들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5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고, 자, 5의 제곱은 우리가 이제 이 나머지만 곱해 볼게요. 2에다 5를 곱하면 10이니까 10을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이고, 그 다음에 1에다 또 5를 곱했어. 그럼 3으로 나눈 나머지는 2가 될 거고, 또 2에다가 5를 곱했어. 3으로 나눈 나머지는 1이고, 이런 식으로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 1, 2, 1 이렇게 <clears throat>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에서 하나 선택하고 B에서 하나 선택해서 A 더하기 B가 3의 배수가 되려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 돼야 되니까, 자, 예를 들어서 A 원소에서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애들, 이 3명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가 1인 애들 4명 중에 하나를 골랐을 때 A 더하기 B는 3의 배수겠죠. 이거랑 나머지가 1인 애 2명이랑 2인 애 이렇게 곱해서 더해주면 나머지가 0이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겠네요. 아, 근데 2로 나누는 데가 하나 더 있네요. 5네요. 지금. 답은 1번. <clears throat> 자, 20번. 그림과 같이 원 모양의 탁자가 위에서 같은 모양의 접시 5개가 있고, 같은 종류의 사탕 5개, 같은 종류의 사탕 5개를 남김없이 접시에 담는 경우의 수는 빈 접시가 있을 수 있대요. 그럼 우리가 일단 사탕 5개를 나누는 경우의 수를 먼저 찾아볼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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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뭐 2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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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뭐 2개, 2개, 하나, 3개, 하나, 하나, 3개, 2개, 4개, 하나, 아니면 뭐 5개를 한 접시에 나눌 수도 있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각각의 경우의 수마다 이 접시에 두는 경우의 수를 따져볼 건데, 자, 이 같은 사탕을 같은 접시에 하나하나씩 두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겠죠. 그죠? 그 다음 2개 하나 하나는 2개짜리 하나 이렇게 두고 하나 하나 하나를 이 네 접시에 두면 되는데, 뭐 빈 접시 고르는 경우의 수랑 같은 거니까 네 가지가 될 거고, 자, 그럼 이것도 두 개, 두 개 하나도 하나짜리 여기다 두고 사탕 두 개 둘 접시를 4개 중에 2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C니까 6, 얘도 똑같이 6일 거고. 자, 3C, 3개 2개로 나누는 거는 뭐 3개의 아무 접시 하나 두고 이 2개를 아무 접시에다가 하나 두면 되니까 얘도 4가지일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4가지일 거고, 이 5짜리는 뭐 여기 넣든 여기 넣든 다 똑같은 경우니까 얘도 한 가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면은 10가지, 10가지, 26가지. 답은 2번. 자, 서술형 1번. X 더하기 1의 세제곱, x 더하기 2 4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풀이과정과 답. 자, 그럼 x제곱이 나오려면 앞에서는 상수, 뒤에서는 x제곱이 나오거나 아니면 x 곱하기 x의 형태거나 x제곱 곱하기 상수항의 형태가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 경우 구해보면은 앞에서 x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3C0, x의 0제곱, 1의 3제곱에다가 뒤에서는 4C2, x의 제곱, 그다음 2의 제곱일 때 x제곱이 나올 거고, 이럴 때는 3C1, x 1의 제곱 곱하기 4C1, x 2의 3제곱. 자, 이런 경우는 3C2, x의 제곱 1 곱하기 4C0, x의 0제곱, 2의 4제곱 이런 경우겠죠. 그래서 다 계산만 해보면은 얘는 1 곱하기 4, 3, 12, 6, 4가 24x제곱이고, 여기는 3 곱하기 4, 8에 32 그러니까 96x제곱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3 곱하기 16x제곱이 나오네요. 그죠? 여기는 48x제곱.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x제곱의 개수는 168이네요. 자, 마지막 22번. 전체집합 U가 1, 2, 3, 4, 6, 7, 8, 9, 10인데 두 부분집합 A, B에서 자, A는 B의 부분집합이야. 그래서 이 A, B를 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 자, 우리가 B가 B의 원소의 개수를 가지고 좀 분류를 해볼게요. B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 10개 중에 하나도 안 고른다는 거고, 그때 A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한 가지밖에 없죠. 부분집합. 곱하기 1 이렇게 써놓고. 자, B의 원소 개수가 한 가지야. 그러니까 B가 될 수 있는 거는 10C1인데, 예를 들어서 B는 뭐 1이나 뭐 2나 이런 거야. 그때 A는 2의 1제곱이겠죠. 원소 개수가 1개니까. 그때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을 거고, B의 원소 개수가 예를 들어서 2개야. 그럼 그때 올 수 있는 가지수는 10개 중에 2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인 거고, 그때 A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원소 개수가 2개니까 부분집합의 개수 2의 제곱개인 거죠. 그러니까 10C2 곱하기 2의 제곱. 자, 이러면 이제 규칙이 보이죠. B 원소 개수가 3개인 경우의 수는 10C3인 거고, 그때 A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의 3제곱인 거고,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B의 원소 개수가 10개야. 그럼 10C10인 거고, 이때 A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의 10제곱이네. 그죠? 이거를 다 더하면은 10C0 곱하기 1, 1을 우리가 보기 편하게 2의 0제곱이라고 써줄게요. 그 다음에 10C1 곱하기 2 더하기 10C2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 가서 10C10 곱하기 2의 10제곱이야. 이거 이항정리로 보면은 얘는 2 더하기 1의 10제곱과 같은 거죠. 그래서 답은 3의 10제곱. 자, 이렇게 2025년도 영복여고 2학년 확통 문제를 풀어봤고, 더 좋은 풀이가 있거나 뭐 풀이가 중에 이해가 안되는 부분이 있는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